지금 사야겠다. 저거 좀 엑시탈 너무 리콜 자주 걸려.
아, 네.
이거 here.
이제 옵차 한 번 더 켜야겠는데.
안 끼신 분 해요.
Everyone we first O C member 더블 C and O C. 이거 타임 본인이 체크해서 십 분 아래는 그냥 다 해줘요.
천천히 내려온다 서머.
썸머가?
들어왔습니다.
South west 방향으로.
이거 뭐 저기 치리어가 끼고 싶다고 해서 온 거면서 왜 이렇게 소극적이지? 빨리 와, 내려와줘 치리어.
아,
애들은 서머 뒤통수 치려고 할 듯.
Everyone dismount.
여기 치려 헤드.
Everyone dismount and come east.
어디로 올까?
먼저 하고 있자 우리.
어 돌아서 갈게요. 캐치하려고 그래서 이제 곧
아, come east.
이쪽으로 올 것 같아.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만난다 우리 east.
One screen, one screen.
아, 왜? 우리 여기서 south west 만약에 치리어가 north에서 우리 쪽으로 올라오면 여기 사웨로 갈 준비도 우리 생각하고 해야 돼요.
치려 blob 아래쪽으로 움직인다. 어, blob 우리 쪽으로 살짝 움직여요.
Yes, yes.
아, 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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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치려 이제.
Hold here, hold here, hold here, hold here.
치려 그대로 아직.
Everyone food check, food check. Everyone food.
Yes, yes.
First O C member food up, first O C member food up. 더블 오씨 하는 분들 이제 food 먹어야 돼요. Wait.
Yes.
여러분 south west로
One screen, one
치려 서머 치러 간다.
내려갈 준비.
screen.
에, come east, everyone come east, everyone come east. Wait.
사건이 치려 저 서머 쪽으로 돈다.
헤븐 나이츠 우리 south west 쪽에 있다.
Heaven Knights careful. Wait. 여러분 come east. Wait.
아, 신발 빠졌다.
쟤네 치려 뒤통수 때문에 빠지는 것 같아.
네, 맞아요. Come south east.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north west.
치려 다시 west.
네, west로 돈다 치려. 아, 이래서 삼 퍼센트 안 올라 그랬는데.
어, 헤븐에서 한 번 디마됐다.
아,
Wait.
붙겠다, 우리 쪽으로.
We south west.
저기.
치려 blob 우리 쪽으로 많이 가까워졌다.
아, 다시 north로.
아, 치리야.
네. Wait.
Push 해, 해야 되나?
어, 치려 디마에서 걸어온다.
디마 했어요? Everyone come north.
네. North one screen.
Yes.
여러분 north로 우리 그냥 push해서 이거 지워버리 지우고 나서 해야겠다.
Blob 합쳤어 우리.
여러분 come north.
치려.
네, come north. Everyone come north.
런데 버블?
아, 그래야겠다. 뭐 하나 지우지 않으면 이거 싸움. 이거 south east에서 오고 있나요 혹시? 썸머?
서버
네, 딱 봐도 붙었어요.
여러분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올라오고 있어.
우리 south west로 내려갈 준비하세요. 얘네.
디마에서 올라오고 있어. 한 스크린.
네, come south.
이미 choke를 막혔어.
Careful. South west choke 막혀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네, 괜찮아. 우리 조금 더 headbutt 할게.
음.
내려오세요.
야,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여러분 내려갈 준비해. 사웨로. 사웨로 내려갈 준비.
yes.
빨리 내려가야 돼요. West로, 아니 south로.
내려오라이.
내려오세요.
치리언 또 저쪽 뒤로 돈다. 이 서머 빠진다 그래.
어, 저쪽 반대로 돈다.
Come north east, come north east, everyone come north east.
치리어가. 어, 이제, 이제 양각인데? 썸머?
Come east.
서머도 저 choke로 빨리 안 빠지면은 양각
썸?
응, 응.
아, 빠지겠다. 빠졌죠?
안 보임.
빠진 거.
스카웃이 가서 봐야 돼. 충분히 빠졌을 것 같은데. 안 빠졌다, 안 빠졌다.
North east.
choke choke 대치 중.
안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come north.
내려갔다, 다 내려갔다.
대치 좀 내려왔어. Hold, hold, hold.
다 나왔어. 이제 여러분 치려 만나.
We hold, we hold. We hold.
치리어도 바로 있어요?
Hold. South east에서 썸머가 north east로 가는지 사웨로 가는지 이것도 잘 봐야 돼. Wait.
썸머 choke 대기 중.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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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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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더 가지 마요, choke. 우리 bombs만 예, 한 번씩 치게 해줘.
암스가 친다.
Come back.
Nice.
예. Bombs 앞으로 갈 때 그 care해줄 수 있는 healer 같은 사람만 가고 다 가지 마세요.
나 하고 있어, 하고 있어.
Wait.
서머
디탱도
썸머 적. 형이 본데.
살짝 올라온다.
bombs 카운터 맞는 거에 디펜.
서머 살짝 올라온다.
썸머적 다시 내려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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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디탱도 bombs 마킹 해준다고 다 털리면 우리 bond engage 결국 다 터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이제 살짝 간다.
Wait.
원딜밤이 없나? 왜 우리 쪽 안 보지?
얘네 서머즈 바미카리 있고요.
우리 원딜밤으로 이득 좀 계속 챙기고 갈게. Wait, come north.
네.
Hold hold hold. 썸머가 사웨로 도는 것만 잘 보면 돼.
그거 이 파티 지금 바미카리가 그 메인 밤스콜로 같은데?
아.
난이 아니야?
썸머 빠지는 것 같아요, 노스로.
서머 지금 north east로 돈다. 다시 턴, 다시
어, 다시 돌아와요.
North east 우리 north.
턴, 다시 턴, 다시 턴, 다시 턴.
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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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고.
Yes.
Is careful.
지금 choke에 아이스모키 있어요.
네.
가라 bomb squad.
가자, choke 한번 치면 대박이다. 쳤다, south가.
썸머 박았다.
쳤어. 아,
썸머가.
썸머가 박암.
우리 잠깐 기다릴게. 안 칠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Wait.
어?
우리 bombs만 좀 한 번씩 range 좀 치고.
주고 받았어 턴을.
엘케이님 빠져야 될 듯 잠깐. Wait.
여기 밤 하나 더 박았어요.
이거 상대 둘 다 발리 두 대 이상이라서 발리 뭐 못할 듯.
네, nice. 네네네. 맨 뒤에서 일단 계셔주세요. Wait.
들어오는 배마만 쳐볼게요.
Nice. 네, wait. Runner가 안 보이네. 저기 콜론데. Wait, wait.
봐봐 bedrock.
이거 포레머 준비 한번 해줄래요? North east shallow 치고 사웨로 빠지게.
서머 south로 돈다. 우리 쪽으로 도는 것 같아.
아, south로 돼요.
썸머 사회로 돈다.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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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마지막 닉네임이 south로 돌고 있었어.
아이고.
잘 안 보여요. 근데 누가 봐야 돼.
Hold. 우리 battle mount 타는 거 보고 갈게.
애매해 지금.
Come east.
서로 한 발짝씩 물러난 듯 north east로 빠졌다.
Come east. 아, north east 빠져. 우리 north east로 갈게 그러면.
아, 아. 치리어는 그 자리 그대로 우리 쪽으로 온다. 우리 치리어가.
네, 여러분 north ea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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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안 fake 안 fake. 여러분 north east 안 fake 안 fake. 여러분 defend ready defend ready and north east ready.
합류할게요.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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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north east just shallow and come back. 여러분 shallow three two one shallow them. Fast come back fast come back fast come back. 여러분 fast 컴백 fast come back.
어, 뒤에 밤 들어왔어요.
컴백 컴백
내가, 내가 inside 보고
Inside 조심.
컴백 컴백.
있어.
여러분 west로 come back and defend ready.
어. 인비필 났어요.
Front defend ready front defend ready
서머 크게
뛰어 들어온다.
front defend ready.
돈다.
여러분 front defend ready front defend ready north east choke ready. 여러분 north east choke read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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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north east choke 다 같이 three two one choke them choke them choke them choke them choke them choke them. Fast come back fast come back fast come back.
서머는 치리어 뒤로 뒤치러 갔다.
오케이, fast come back defend ready.
우리 west로 계속 가야 돼.
West로 keep cutting north east keep cutting north east. 파포션은 keep cutting north east 파포션은 keep cutting north east 파포션은 keep cutting north east.
아니면 뒤통수 맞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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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Skull mark careful. Skull mark 우리 쪽으로 온다. 여러분 defend ready. 여러분 north west로 defend ready. 여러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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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여러분 south east. 여러분 wait wait wait. South east walking walking. 여러분 inside 다 같이 kill the tank three two one. 얘네 콜라 튀겼어. 콜러 죽었어요.
Nice, 잡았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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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러너, 러너 잡았어.
여러분 come north east everyone come north everyone come north east.
코리아 산개인 것 같은데?
오케이 wait wait hold hold. 여러분 come south east everyone come south east everyone come south east everyone come south east. 썸머랑 싸우러 갈 거예요. Everyone come south east everyone come south everyone come south east.
서머가 지금 캐치 중인 것 같아.
오케이 everyone come south east. 오케이 여러분 east로 오세요. 썸머랑 싸울 거예요. 우리 ping come to ping. 여러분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서머 south인 듯, south인 듯, 서머 south인 듯.
Wait wait wait.
South로 돈다. South 오더야.
North east에도 있어요. Wait. 여러분 north east walking. 여러분 north east shallow three two, one. 지금. Nice. Wait, wait.
Choke로 walking 중.
여러분 south east careful, south east careful. Defend ready, defend ready. South east defend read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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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defend ready.
올라와서 칠 가능성 커요.
이제 들어올 거야.
올- 온다.
여러분 power potion ready, power potion ready, power potion ready.
우리 봐.
South east choke ten second ready. 여러분 wait, wait, wait. 여러분 east로 run them over ready. East로 south east five second ready engage. Wait, wait. 여러분 east로 run them over.
네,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제.
여러분 three second ready east. Crown mark three, two, one. Crown mark them, crown mark them, crown mark them.
West 깊게 들어온다 쟤네. West 깊게, west 깊게 engage 박는다.
Nice. 여러분 run them over south west, run them over south west defend ready.
Engage 빠졌어 걔네.
우리 퍽 죽었어. 우리 퍽 죽었어.
Run them over south west defend ready. 오케이. Run them over south
West heal 좀 봐줘.
West에 많다.
west defend ready.
캐스타임 죽겠다.
Wait, wait. Run them over south west defend ready. Spread, spread, spread. 여러분 full spread, full spread. Wait. South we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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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여러분 enemy engage soon.
앞에 디탱들 좀 살려줘 healer들.
Wait. Enemy engage soon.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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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우리 너무 갈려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원딜밤에서 wait. 여러분 shallow ready.
우리 east 좋다.
Just shallow three, two, one.
네, shallow engage 같이 봐줄 거야. 조심해.
Shallow them, shallow them, shallow them, shallow them, shallow them. 여러분 defend ready.
Step up, step up,
Full defend ready.
디펜, 디펜
west, west engage.
Full defend ready.
같이 해야 돼. West, west에서 온다, 애들.
Full defend ready. North, 여러분 north east kiting.
아직 없어.
우리 원딜 만나서 north east 갈 거야.
아직 안 봤어. 지금 온다.
Wait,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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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지금 박았다. 지금 박았다.
West west west.
defend, defend. 여러분 wait, wait, west walking.
West.
얘네 engage 다 빠졌어.
Ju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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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Inside heal 해줘야 돼.
West walking 해요. West walking 해요. Seven second
Heal 해주면서.
정면 heal 좀 해줘.
이거.
Heal 해주면서 와.
여러분 이거 오케이. Sword mark cool 돌면은 바로 fake. Sword mark fake. Wait, wait. North west walking. 여러분 inside ready. Inside ready. 여러분 south east 다 three, two, one.
South east 벽 따개비 많다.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Nice. 여러분 spread and brawling, spread and brawling.
올 거야 조심해.
여러분 north east keep kiting, north east, north east careful. 여러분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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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East east east.
여러분 wait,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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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한 번 더 있을 거야 이거.
여러분 spread. One more defend ready, spread. 여러분 south 해볼 준비 우리.
East 앞 앞에 heal 좀 주라.
Wait. 아, north east 보자. Wait, 아직 eight second 있다고 볼게요. Wait, wait, wait.
타코님 벽에 붙은 애들 많다.
여러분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west.
North west 벽 진짜 많다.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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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west. 아, spread 했다.
South 보면 좋아요.
East로 turn.
Inside.
여러분 east 다 같이 three, two, one.
이거 이거 engage 같이 돌아.
East them, east them, east them, east them, east them. Nice. 여러분 full defend ready, full defend ready, full defend ready, full defend ready, full defend ready.
Inside 조심해.
들어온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 heal 해줘야 돼.
들어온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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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들어온다 들어온다.
Inside 조심해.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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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막았어,
아니 이거
안,
막았어, 막았어.
들어온다.
One defend ready.
안 빠졌어. 어, 막, 막음지 안 빠졌음, 턴.
여러분 오케이, wait, spread. 여러분 spread north east walking, just walking.
얘네 engage 두 개다. 이, east로 튀는데?
여러분 north east로 삼 개, 삼 개, 삼 개. 여러분 north ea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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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한 개야 한 개야 한 개야.
그렇게 배마만 catch하지 마세요.
배마만 캐치 안 하면 돼.
여기 칠십삼인데 좀 먹어주실 분? 여기 칠십삼, 여기, 여기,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looting을 해야 돼.
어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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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칠십삼 레터야, 이거. 여기, 여기.
North 존나 많다.
야, 칸이 없어요.
Catch 좀. Nice.
안 먹으면 내가 먹는다. 어, nice.
어딨어 어딨어.
아, 이미, 야, 무아님 드시는 중.
아 그래요?
네.
Looting해, looting.
칸이 없어갖고.
센스 아까 인비밤에 우리 뒷라인 한 세네 명 죽었는데.
네, healer랑 딜러 죽었어요.
별로.
이 앞에 레터, 여기 looter 같은데?
두, do not catch.
앞.
Do not catch, 어, battle mount only.
캠프 선생님들 나오세요 이제.
Mount and come south west. Everyone come south west.